안녕하세요, 우리 허니들, 히니입니다. 와, 허니들 저 메이크업 영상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제 마지막 메이크업 영상이 한 달 전이더라고요. 한 달 동안 어? 메이크업을 안 올리다니. 뷰티 유튜버로서 이거는 좀 심했다, 그쵸? 근데 제가 또 이 한 달 동안에 화장에 있어서 변화가 정말 정말 엄청 크게 있었어가지고 요즘 추구미대로 바뀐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면서 수다를 많이 넣은 영상을 찍고 싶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저 오늘 많이 떠들 건데 감당 가능하신가요, 허니들? 어, 일단 제가 요즘에 되게 많이 느끼고 있는 게 저의 자연스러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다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조금 다양한 콘텐츠들을 많이 시도를 한 것도 그런 거였어요. 뭔가 허니들하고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고 저라는 사람을 더 많이 공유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친근한 느낌으로 허니들한테 다가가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피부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아, 제가 요즘에 진짜 꽂힌 이 피부 베이스 조합이 있거든요. amuse 쿠션 요거를 진짜 맨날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정말 얇게 자연스럽게 발리는 그런 쿠션이거든요. 제가 원래는 약간 커버력 있는 쿠션을 위주로 썼었는데 지금은 이런 자연스럽고 얇은 쿠션에다가 컨실러로 커버를 하는 그런 스타일로 피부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착착착 바르면 보이시겠지만 진짜 얇게 발려요. 완전 얇게, 자연스럽게. 커버력은 진짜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 느낌으로 얇게 발리는데 뭔가 피부가 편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확실히 이런 타입은. 아, 그리고 있잖아요, 허니들. 제가 진짜 웃긴 게 하나 있어요. 한 달 전쯤에 약간 인생 데일리 메이크업이라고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 했던 메이크업이 굉장히 조금 화려하거든요. 이 속눈썹을 강조를 한 메이크업이었었는데 근데 그게 아무래도 화려하다 보니까 화장이 진짜 오래 걸렸단 말이에요. 데일리 메이크업인데 한 시간 반까지 걸렸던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안 해보던 스타일로 해봤거든요. 화장하는데 진짜 맥이 다 빠지는 거예요. 한번 하고 나면. 그래서 제가 점점 화장하는 게 싫어지고 약간 되게 아이러니한 그런 상황이 왔었어요. 한번 하면 만족도는 높은데 이게 화장하는 게 싫으니까 약간 뭔가 꾸미는 것도 조금 어, 미루게 되고 귀찮아지고 약간 그런 이상한 현상이 발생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은 완전 반대가 끌리는 이유 마냥 아예 마스카라 생략하는 메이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지금이 훨씬 예쁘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들어요, 요즘에. 자, 보면 지금 피부 표현이 내추럴하게 촉촉한 느낌으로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비장의 무기가 있어요. 짠! 이게 이 삐아 제품인데 이렇게 좀 스파츌라 같은 타입으로 팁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얇고 넓게 펴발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쿠션이 커버력이 없어도 나는 컨실러로 한 번 더 이렇게 쫙 깔아줄 거라서 이 조합, 두 개 조합이 피부 치트키 같은 느낌이라 제가 요즘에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얇고 넓게 이 이마 부분. 자, 이렇게 넓게 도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퍼프로 두드려줍니다. 이게 진짜로 실제로 봤을 때도 피부 표현이 하나도 답답하지가 않고 깔끔하게 예쁘게 커버도 되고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 아 그리고 요즘 저의 또 추구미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뭔가 이게 진짜 제 사고방식이 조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어, 화장은 저에게 있어서 제 개성을 좀 표현을 하는 도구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조금 과한 메이크업을 많이 선호를 했었거든요, 평소에도. 남들과 조금 다른 방식? 아, 이 메이크업으로 이 사람이 떠오르는 그런 느낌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약간 조금 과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도 그런 걸 조금 좋아했었는데 아예 바뀌지 않는 제 영원한 추구미가 또 사실 따로 있거든요. 그게 어떤 스타일이냐면 청순한 스타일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요. 약간 임수정님 같은 그런 느낌? 미안하다 사랑한다에 나오는 그 스타일링 있잖아요. 제가 그거를 너무너무너무 좋아하고 제 영원한 마음속에 변하지 않는 추구미거든요. 또는 약간 좀 하시모토 칸나라고 아시나요? 진짜 인형같이 생긴 그런 예쁘고 깨끗하고 순수한 그런 이미지. 아오이 유같이 그렇게 진짜 뭐 말하는지 아시겠죠? 되게 사람이 깨끗한 스타일. 제가 그런 걸 너무 좋아하는데 저랑은 거리가 멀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냥 좋아만 하고 저는 조금 이렇게 되게 화려하게 내 개성을 표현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살아왔었는데 요즘에 제가 생얼로 좀 카메라를 많이 켜보거든요. 이렇게 카메라 테스트를 이것저것 해보느라고 카메라를 딱 생얼로 켜봤는데 생각보다 화장을 안 한 모습이 괜찮아 보일 때가 있는 거예요. 약간 이목구비가 답답해 보이지 않는다 해야 되나? 화장을 했을 때보다? 그래가지고 음, 화장을 조금 연하게 해봐도 괜찮겠는데? 생각을 하고 진짜 계속 화장 연구를 좀 했어요. 저는 화장을 연구할 때 거울만 보고 하지 않고 꼭 카메라랑 비교를 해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화장을 하고 카메라로 셀카 모드를 틀어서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구나 이러면서 두 개를 같이 비교하면서 화장을 저한테 찾아가는 편인데 요즘에 그 딱 적당히 청순한 그 깨끗한 느낌이 나면서 어느 정도 제 단점이 보완되는 그 화장법을 찾아버려서 제가 요즘에 어, 예쁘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있고 사람들도 아, 요즘에 진짜 화장 이거 훨씬 괜찮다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잠깐 안 올리는 동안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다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지금 굉장히 길게 떠들어봤고 그 다음에는 눈썹을 그려줄게요. 눈썹은 제가 요 skinfood 요 제품을 계속 사용을 해주고 있고 여기서 좀 밝은 브라운 컬러 있거든요. 요거를 자연스럽게. 아 그리고 또 제가 종종 말하기는 했는데 제 렌즈 사이즈 직경 있잖아요. 아예 완전 빅 사이즈로 바꿨거든요. 십사 사이즈를 끼고 있는데 확실히 어느 정도 동공이 좀 커져야 이미지가 그 제가 추구하는 그 약간 애니메이션 주인공 같은 느낌, 순정 만화 주인공 같은 느낌의 이미지를 좀 가져갈 수가 있어서 제가 요즘은 진짜 빅 사이즈 아니면 쳐다도 안 보고 있어요. 약간 그런 게 있었거든요. 요즘은 직경 큰 걸 안 끼고 자연스러운 걸 많이 선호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 그거에 세뇌를 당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직경이 큰 걸 끼면 요즘은 안 되는가 보다. 약간 그 뭔가 옛날 느낌이 나나 보다. 이런 생각을 저도 은연중에 하고 있었었는지 이제 아예 빅 사이즈는 쳐다도 안 보고 있었다가 추구미를 위해서 껴보니까 아, 역시 나한테 맞는 걸 해야 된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허니들도 만약에 지금 좀 얼테이다, 뭔가 마음에 안 들어서 바꾸고 싶다 할 때는 렌즈, 렌즈를 꼭 변화를 시켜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뭔가 이게 진짜 내가 얼마나 나를 신경 쓰고 가꾸느냐에 따라서 완전 사람이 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든지 좀 이것저것 해봐야 나한테 제일 잘 맞는 스타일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눈썹까지 그려줬고 그 다음에는 쉐딩을 해줄 건데 쉐딩은 이 제품 써줄게요. 제일 진한 컬러 묻혀서 코끝을 완전히 그냥 강하게 잡아줘요. 근데 허니들도 아시죠? 이 쉐딩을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코가 진짜 거의 뭐 성형한 급으로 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요즘에 저 알고리즘에 코 쉐딩 같은 게 많이 뜨더라고요. 그만큼 진짜 코 쉐딩이 효과가 엄청 버라이어티하다는 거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콧볼도 살짝 이렇게 축소를 해주고 조금 이 밝은 컨실러 있거든요? 이쪽에? 이걸로 마지막으로 콧대를 한 번 더 오똑하게 이렇게 세워주는 느낌으로. 이게 보이시죠? 완전 어둡게 하는 부분은 어둡게 해서 조금 날씬해 보이게 해주고 이렇게 뭔가 조금 더 톡 튀어나와 보였으면 좋겠는 부분은 밝은 컬러로 입체감을 딱 주면은 굉장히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저의 이제 기본적인 약간 요 베이스가 마무리가 됐고 이제부터 아이 메이크업인데 진짜 간단해요. 역대급으로 너무 간단하고 편한데 마음에 드는 그런 메이크업을 찾아가지고 우리 허니들한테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시작하기 전에 애교살을 먼저 잡아놓고 시작을 하는데 이 merrymonde 제품 제가 진짜 괜찮게 잘 쓰고 있어요. 저 옛날에 한번 광고를 했던 제품인데 그 이후로도 쭉 잘 쓰고 있고 이게 컬러가 진짜 다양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는 얼그레이 라떼 컬러라고 해서 그림자 넣기 좋은 그런 컬러 또는 요 밑트임 라인 그리기 좋은 컬러인데 이걸로 저는 애교살 그림자를 먼저 그려주고 시작을 해요. 아이라인으로 먼저 잡아줬을 때 그 지속력이 좀 더 오래 가더라고요. 약간 손에 힘을 빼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풀어줍니다. 그리고 또 애교살 그릴 때도 이 눈 뒤에가 너무 안으로 막혀서 들어가지 않게 약간 열린 느낌으로 이렇게 그림자를 그려줘요. 이게 어차피 이따가 다시 좀 풀어줄 거라서 살짝 지속력을 높여주는 용도로 해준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팔레트가 이렇게 완전 피치 피치한 너무 봄웜스러운 이런 컬러를 제가 쓰고 있거든요. 약간 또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 저도 아무래도 뷰티 유튜버다 보니까 알고리즘에 뷰티 관련된 그런 영상들이 많이 뜨는데 요즘에 예뻐진 연예인들의 대표 주자분들이 몇몇 계시잖아요. 어, 에스파의 닝닝님이라든가 지젤님, 뭐 원래도 예쁘시지만 요즘에 특히 더 많이 예뻐진 느낌이 많이 나서 사람들이 그걸 또 분석하는 그런 영상을 저도 봤었는데 공통적인 특징이 되게 진하고 화려한 아이 메이크업에서 힘을 뺀 약간 그 연하게 하니까 외모 포텐이 팡 터져버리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저한테 적용을 해봤는데 이게 진짜 괜찮다. 그래서 제가 이 눈두덩이에 정말 한 듯 안 한 듯 완전 연하게 베이스 컬러만 살짝 깔아주고 거의 끝내요. 여기 보면은 여기 약간 피치빛이 살짝 도는 이 컬러 있거든요. 눈두덩이에 이렇게 넓게 올려줍니다. 네, 저 진짜 오래 본 허니들은 알겠지만 제가 항상 연한 메이크업을 자신이 없어 했거든요. 화장을 하다 보면은 이 욕심이 끝이 없다고 계속 뭐 하나 더 얹고 더 하고 이런 스타일이었어가지고 연한 메이크업에서 항상 자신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었는데 요즘은 연한 메이크업을 또 어, 이게 또 뭔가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와가지고 좋더라고요. 화장도 간단하고. 근데 이제 뭐 제가 앞으로 화려한 메이크업을 안 하겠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런 것도 나도 사실 어울리는구나 이거를 깨달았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딱 요 정도 일단 해주고 대신에 언더에는 제가 조금 컬러감이 들어가는 걸 좋아해서 요 바로 아래에 살짝 조금 더 피치피치 도는 요 쉬머한 펄감의 섀도우를 언더에다가 발라줄게요. 눈 뒤쪽까지 쭉.
자, 요렇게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중간 컬러 있죠? 이거 묻혀서 삼각존을 채워줄 건데 조금 넓게 채워줘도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정말 요 눈 밑에 이렇게 삼각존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넓게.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너무 이 밑으로 많이 내려가지 않도록 제 요 눈 밑 중간쯤에서 그냥 일자로 연결되는 그 범위를 마지노선으로 잡고 그 안쪽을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여기 눈 뒤쪽에 여기는 침범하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근데 근데 지금 이 공간이 저의 사무실이거든요. 제가 사무실을 쇼핑몰하고 유튜브용으로 같이 쓰는 용도로 방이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는 또 저만의 또 한 스튜디오 공간인데 여기 에어컨도 없고 소리 때문에 선풍기도 못 틀고 그래서 지금 조금 많이 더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펜슬 타입의 아이라인 있죠? 이렇게 좀 부드럽게 그려지는 진한 브라운 컬러 이걸로 요 눈 위에 점막을 채워줍니다. 어, 이렇게 점막을 근데 이렇게 점막만 채우면은 집중하느라고 눈을 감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채우고 나면 눈이 너무 건조해지는 것 같아요. 나만 그런가? 음, 그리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쪽에 있는 제일 진한 컬러 있죠? 이거를 이 눈 전체를 메꿔주는 게 아니고 살짝 앞쪽에만 음영을 조금 주거든요. 여기 눈 앞머리에만 살짝 음영을 줘요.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원하는 눈매는 사실 조금 더 이 눈이 더 이렇게 위로 큰 사람을 원해요. 그러니까 가로도 가로인데 전 위로 동그란 사람을 굉장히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앞쪽에다가만 음영을 주면은 훨씬 답답하지 않게 눈이 또 은은하게 동그래 보이더라고요. 이 위로 딱 확장이 되면서 이렇게 해주고 살짝 또 애교살에도 같은 컬러로 음영을 더해주고 그 다음에 진짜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아이라인과 밑트임. 일단은 제가 아이라인을 그리는 방법이 큰 또 변화가 있습니다. 자꾸 뭔 변화가 있나 싶겠지만 제 원래 스타일은요, 약간 눈꼬리를 이렇게 뾰족하게 대각선 위로 뽑는 그런 걸 좋아했어요. 뭔가 이렇게 물결 같은 눈을 되게 선호를 했는데 지금은 일자로 빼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옆으로 길어 보이는 그런 눈을 선호를 하고 또 처음 시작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 보통 제가 요 아예 눈 끝 있죠? 이쪽 눈 끝에서 꼬리를 좀 빼곤 했었는데 요즘은 요 눈 끝이 아닌 살짝 위쪽에서 꼬리를 빼주고 있어요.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더 눈이 시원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카메라를 켜서 봤을 때도 훨씬 라인이 예뻐 보이는 그 위치를 제가 딱 찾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이게 제 원래 눈끝이잖아요. 이게 아니고 살짝 이만큼 띄는 이쪽에서 일자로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일자로 그린다고는 하는데 사람이 자꾸 또 약간 뭔가 올라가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옆으로 이렇게 길어지는 딱 느낌. 진짜 간단하죠? 꼬리만 살짝 빼주는 건데 이 빼주는 위치를 너무 요 눈 아래가 아닌 살짝 내 눈보다 위쪽에다가 빼주는 거예요. 원래 같았으면 이쪽에서 빼야 되는 걸 더 위에서 이쪽에서 빼는 거죠. 자, 허니들 이렇게 아이라인을 빼줬습니다. 사실 이렇게만 보면은 또 눈매가 무서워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요 애교살 그릴 때 썼던 이 얼그레이 라떼 컬러 이걸로 제가 요 눈 밑에도 밑트임 라인을 그려줘요. 그러니까 뭔가 아이라인도 그리고 눈 밑에 밑트임도 그리고 이렇게 눈이 전체적으로 약간 뿅 이렇게 가로로 일자로 좀 연장이 되는 그런 화장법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위치가 좀 중요한데 제가 딱 어떻게 그리냐면 눈을 뜨고 내 요 딱 가운데 부분 있죠? 가운데 속눈썹이 난 부분 이쪽에서 그냥 일자로 살짝 빼주고 너무 길지 않게 내 원래 눈 정도 길이 정도까지만 빼주면 됩니다. 손에 힘을 빼고 이 아이라인이 약간 조금 마르면서 발색이 조금 올라오는 편이라서 한 번에 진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 번 선을 그어주면서 약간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게 생각보다 요거 선 하나 딱 그었을 뿐인데 눈이 진짜 엄청 이렇게 뭔가 밑트임이 확 된 느낌이 나거든요. 자, 양쪽 다 그려줬는데 이것도 사실 조금 많이 안 하다 보면은 이 각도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어쩔 때는 각도가 너무 이렇게 내려가서 눈이 너무 이렇게 처져 보이는 경우가 있고 어쩔 때는 각도가 조금 많이 올라가서 눈이 또 답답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어느 정도 연습을 좀 해줘야 돼요. 근데 약간 조금 더 청순하게 하고 싶으면 약간 이 눈 아이라인 그린 거를 살짝만 더 짧게 해줘도 괜찮긴 한데 이 정도로 했을 때 사진이 잘 나와가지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보면은 입자가 진짜 큰 글리터가 있거든요. 이거를 손으로 묻혀서 눈두덩이 중간, 애교살에도. 제 그 혼자 놀기 브이로그에 요 글리터를 사용을 했는데 사람들이 정보를 되게 많이 여쭤봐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냥 섀도우에 있는 글리터예요. 근데 이거 진짜 화려하고 예뻐서 저도 너무 만족도 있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에요. 간단하지 않나요, 진짜로? 간단한데 이게 이미지가 음, 예뻐지는 그런 메이크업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색감이 조금 잘 안 잡히는데 이게 진짜로 여리여리한 완전 복숭아 살구빛 느낌이거든요. 이거를 요 브러쉬에다 묻혀서 볼 중앙 쪽에다가 블러셔를 좀 확실하게 보이시나요? 이거 올리니까 사람이 확 수줍수줍한 그런 느낌이 나죠. 남자친구도 제가 블러셔를 조금 진하게 바르거나 뭔가 그 발그레한 느낌이 딱 많이 나는 날 유독 귀엽다고 엄청 <laughs> 칭찬을 좀 해주거든요. 이 블러셔 이것도 사람이 예뻐 보이는데 엄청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컬러가 약간 많이 얹어도 얼굴이 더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거든요. 진짜 수줍수줍한 그런 느낌. 너무 마음에 드는 컬러예요, 이거. 그래서 우리 웜 톤 허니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실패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제가 얼굴에 좀 뽀송뽀송하게 파우더 처리하는 걸 좋아한단 말이죠. 그래서 요 없어서는 안 될 저의 어바웃톤 파우더로 이 파우더가 약간 조금 또 뽀샤시하게 톤을 좀 밝혀주는 약간 좀 밝은 파우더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해줬을 때 얼굴이 한 톤 더 밝아지는 느낌이 나고 그냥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포토샵으로 딱 블러 처리한 것 같은 피부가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주고 저의 또 시그니처가 있잖아요. 요 눈 밑 볼 쪽에 점을 하나 이런 느낌으로 찍어주고 그다음에 하이라이터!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요 코끝 부분 해주고 여기 콧대 부분, 코 전체를 이어주면 안 되고요. 꽁꽁 찍어주는 이런 느낌 하고 여기 C존. 전 그리고 또 파우더 처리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올려주면 이게 효과가 진짜 엄청나더라고요. 뽀송한 얼굴에 하이라이터가 진짜 잘 먹는 그런 느낌? 이런 거 보이시죠? 지금 여기 딱 광이 아주. 자, 이제 마무리로 립만 발라주면 끝입니다. 립은 제가 항상 립 펜슬을 사용을 해서 이 인중 부분 좀 짧아 보일 수 있게 해주는데 이 에크멀 립 펜슬 이게 제가 컬러가 가장 좀 마음에 들기도 하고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라서 좋아해요. 제가 원래 이 입술 있죠? 여기에서 살짝 띄어가지고 그다음에 자연스럽게 이 위쪽에다가 입술을 하나 더 그려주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은 약간 웃길 수도 있어요. 지금 이게 뭐야 싶을 수도 있는데 립을 발라주면은 괜찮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이 입꼬리 부분도 뭔가 너무 인위적으로 올라가 보이게 한다기보다는 살짝 이쪽을 높이 채워줘요. 그리고 이 입술 밑에 라인도 따주기. 저는 이 밑에 입술이 좀 이렇게 각지게 네모난 입을 좀 좋아해가지고 이제 베이스 립을 깔아줄게요. 베이스 립은 이 제품. 이것도 제가 진짜 많이 보여드렸는데 제가 평소에 쓰던 컬러가 이게 아니고 다른 컬러였는데 이거는 바닐라 크림인 척이라는 컬러고요. 이런 느낌.
제가 이 틴트를 많이 쓰는 이유는 진짜 얇게 발리고요. 자연스러운 누드립 같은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색감이 딱 제가 추구하는 그 추구미 립에 가까운 느낌? 음, 색깔 너무 예뻐. 이 상태로 끝내줘도 좋은데 저는 또 레이어드를 안 하면 약간 조금 섭섭한 그런 타입이니까 입술 안쪽에다가 이 제품을 한 번 더 레이어드를 해줍니다. 이거는 살짝 글로시한 그런 제품이고 이것도 컬러가 그렇게 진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주 살짝 입술 안쪽에다가만 아주 약간 생기를 더해주는 느낌. 잠시만요. 앞머리도 조금 정리를 해보고 자, 이렇게 해주면 제가 요즘 너무 잘하고 있는 추구미 데일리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그럼 마무리는 이 스타일링까지 제 추구미 가득 담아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짜잔! 허니들 지금 이 스타일링이 그 특유의 소녀스러움? 약간 일본 너드미 같은 느낌을 연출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입어봤거든요. 근데 약간 <laughs> 할머니 옷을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고 그런 촌스러움이 저는 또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는 아무튼 그런 일본 순정 만화 너드미 낭낭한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어요. 아무래도 요즘 이렇게 마스카라도 생략을 하고 조금 이 순둥순둥한 초롱초롱한 이미지의 화장을 하다 보니까 옷 스타일링도 이런 느낌이 좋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혼놀 브이로그에서도 진짜 빈티지 옷들만 한 이십만 원 넘게 사고 최근에도 플리마켓에 갔다가 이 귀여운 옷을 득템해가지고 요 제가 갖고 있는 히니츠키 티셔츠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머리도 약간의 깻잎머리 느낌 뭔지 아시나요? 뭔가 되게 순수해 보이는 듯한 이런 앞머리도 연출을 해서 전체적인 무드를 살려봤습니다. 요즘에 제가 양갈래 머리에도 빠졌거든요. 약간 양갈래 머리나 아니면 다운 머리나 아니면 이렇게 조금 이런 스타일링에 빠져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또 열심히 다양한 메이크업들 보여드려 볼 테니까 우리 허니들도 저랑 같이 더, 더, 더 친하게 지내고 가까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희는 더 말랑말랑하고 재밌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